우리 주를 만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네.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자신감으로 가득 설레는 마음만으로 넘어지고 일어나기도 해. 오랜 시간 서서히 차오르는 믿음은 그 걸음을 재촉하지 않고 이전과 다른 삶의 무게로 한 발 한 발 힘을 주며 걸어가게 하는 신비가 있네.
함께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고 시기하지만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소리쳐요.
한 번 더 우린 주를 만나고
우리 주를 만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네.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자신감으로 가득 설레는 마음만으로 넘어지고 일어나기도 해.
오랜 시간
오랜 시간 서서히 차오르는 믿음은 그 걸음을 재촉하지 않고
그 걸음을 이전과 다른
이전과 다른 삶의 무게로 한 발 한 발 힘을 주며 걸어가게 하는 신비가 있네.
한 발 주님을 의지합시다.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고 시기하지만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소리쳐요.
여기 수 없는
여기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릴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주신 은혜는 멈추지 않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노래해요.
함께 선포합시다. 그가 오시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6월 12일 수요일 아침에 또 여러분과 함께 아가서 3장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3장 전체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인데요. 그 가운데서 1절부터 5절까지 말씀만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님을 만남은 은혜입니다. 주님을 만남은 은혜입니다 하는 제목이고요. 중심구절은 4절입니다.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오늘 말씀 아가서 3장에 대한 부분은요, 크게 두 개로 나누어집니다. 1절부터 5절까지는 우리가 읽은 부분인데요. 술람미 여인이 이 솔로몬에 대한 그리움을 담은 노래이고요. 그리고부터 6절부터 11절까지는 이제 결혼식의 노래입니다. 그 성경학자들은 이 부분이 여인들의 합창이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솔로몬의 그 혼인 예식을 위해서 이제 공식적으로 오게 되는 솔로몬의 가마와 그를 옹위하는 군사들, 그리고 그가 쓰고 있는 왕관에 대한 화려함, 이런 부분들을 이제 드러내고 있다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아가서 3장을 읽으면서 한 가지 주목할 것은요, 이 아가서가 낭독되는, 공식적으로 낭독되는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때가 바로 유월절 절기에 이 아가서가 낭독되어졌다고 합니다. 아마도 유월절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어떤 큰 사랑의 사건이 바로 유월절 사건이지 않습니까? 바로 그때 이 아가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와 같이 진하다, 이런 의미를 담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통하여서 함께 나눌 수 있는 부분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주님보다 더 귀한 분은 없다. 1절부터 한번 볼까요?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제 2절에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안을 돌아다니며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우리가 늘 아가서를 읽을 때 술람미 여인은 교회, 성도, 그 다음에 솔로몬 왕은 바로 주님, 이제 이렇게 대비된다라고 보면 된다고 그랬죠. 그죠? 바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오늘 술람미 여인이 노래하는 장면인데요.
그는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이제 잠을 자야 하는 시간에 침상에 올랐는데 솔로몬이 보이질 않는 겁니다. 그 그리움 때문에 어디 갔지? 예, 이렇게 이제 사랑하는 연인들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아무리 좋은 침상이면 뭐 하겠습니까? 그죠? 아무리 좋은 침상, 아무리 편안한 그런 침상이라고 하더라도 누가 없으면요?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 없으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 그 외로움, 고독함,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몰려오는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 아무리 좋은 것, 누릴 수 있는 아무리 좋은 것이 많아도 뭐가 없으면요? 주님이 없으면 다 허당이다, 그 말이죠. 그래서 주님이 가장 귀하다 이거죠. 주님이 화룡점정 점을 하나 딱 찍어 주셔야만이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그 모든 게 의미가 있어지는 거죠. 이 솔로몬 여인을, 술람미 여인을 통해서 그것을 또 한번 확인시켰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1절과 2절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보다 더 귀하다. 주님이 계셔야만이 나의 삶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시작이 되고 완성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주님을 만나는 장면인데요. 이제 2절부터 3절로 이렇게 이어가면서 막 만나기를 구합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우리가 읽어봐서 느꼈습니다마는 성안을 뒤져보고요. 길로 나가고 큰 길을 다 다닙니다. 그런데 없어요. 예. 여러분 여기 기록되어져 있는 성안, 예, 또 거리, 큰 길, 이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 시대로 표현하면요, 센트룸이 되겠습니다. 거기에 가면 뭐든지 다 있을 것 같잖아요. 그렇죠? 예, 바로 그것입니다. 거기를 뒤져보면 뭐가 다 있을 것 같아. 예. 그런데 만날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예, 순찰 군인들에게도 물어봤는데도 몰라요. 알만할 것 같단 말이죠. 예, 왜냐하면 솔로몬은 왕이잖아요. 그 왕이 어디에 갔는지를 아무도 몰라요. 그죠? 큰 거리를 만약에 솔로몬이 있었다면 사람들이 다 뭐 그냥 환호성 치고 뭐 그냥 셀카 찍고 난리 났지 않겠습니까? 근데 모른다 이거예요. 못 찾겠다 이거예요. 예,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하여서요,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게요, 이게 무슨 뭐 수고해가지고 될 게 아니더라는 겁니다. 짐작해가지고 될 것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만났어요? 예, 4절을 보세요. 그들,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물었는데도 몰라. 그런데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4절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났더라 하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우리가 한 단어로 표현하면 은혜죠. 와, 야, 정말 모르겠다. 아, 나 그냥 이제 돌아가야 되나? 이럴 때 만나게 됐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시간대를 한번 볼까요? 침상에 오는 건데 누가 초저녁에 침상에 올라가요? 잠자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찾았는데 없어서 그 다음에 침실 밖으로 성안으로 뒤지기 시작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야심한 시간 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매우 대단한 열심과 열정을 가지면서 주님이 계실 만한 곳 다 뒤져봤습니다. 아니죠, 그죠? 주님은 내가 생각할 때 있을 만한 그곳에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죠? 예. 소위 말하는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것 자체가 결국 어떤 겁니까? 내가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그래서 4절에 아주 극적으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예. 이게 바로 무엇입니까? 은혜입니다. 은혜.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건요, 은혜라고요. 예. 이 인구가요, 이 세계 인구가 70억이 넘잖아요. 그죠? 근데 그 가운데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반 이상 되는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3분의 1도 안 될걸요. 예. 그 많은 사람 가운데에 내가 예수 믿었다니까요. 이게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면요, 은혜입니다. 우리의 수고, 노력으로 만나시는 게 아니에요. 성경 공부는요, 그거는 내가 만난 주님을 조금 더 깊이 아는 기회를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성경 공부하면요, 안 들어온다고요. 안 들어와. 귀에 안 들린다고요. 여러분 이거 아셔야 되죠. 그죠? 주님을 만난 그 만남의 기쁨 안에서 내가 만난 주님이 도대체 더 알고 싶어. 그분과 더 사귀고 싶어. 이럴 때 말씀 공부하고 예배하고 이런 시간이 즐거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주님을 만나셨습니까? 예, 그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만났다면 그 주님을 조금 더 깊이 사귈 수 있도록 이제야 비로소 수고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볼까요? 4절 후반부에 보니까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다. 그 말이죠. 그죠? 어떻습니까? 꽉 손을 붙잡고 있는 겁니다. 주님을 만난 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붙잡고 놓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의 일상에 바빠져서요, 이 주님을 만난 이 기쁨, 이 감사, 이 감격을 놓아버릴 경우가 참 많다 싶어요.
젊은 때는 이것저것 뭐 해야 될 게 정말 많은 건 사실입니다. 그죠? 뭐 세상 근심 걱정할 것도 많죠. 그죠? 그런데요, 그 모든 근심 걱정 많은 가운데도요, 한 가지 놓치는 것은 허락이 안 됩니다. 저는 뭐예요? 주님을 만나는 겁니다. 주님을 만난 이 은혜, 이 은혜만큼은요, 놓아버려서 안 됩니다. 왜요? 주님을 만난 그 은혜를 놓아버리는 순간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무덤덤해져 버린다. 주님 생각만 해도 감사하고, 주님께 기도할 때 감격스럽고, 와, 내가 주님께 기도하고 있구나. 말씀을 읽을 때 감사하고, 와, 주님의 이 말씀에 기록된 내용을 보니까 참 주님 기가 막힌 분이다. 이런 분을 내가 믿게 되었다니. 내가 이런 분을 만나고 동행할 수 있다니. 여러분, 이 은혜를 꼭 붙잡고 놓지 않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6월달이 시작되어졌는데요. 더 많은 일들이 여러분에게 주어질 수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난감하고 답답하고 그런 일 많으시죠. 앞날에 대한 불투명, 그 참 진짜 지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기운 빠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나 자신에 대한 신뢰도 점점 떨어지는 것이 사실이죠. 그럴 때에 이 주님 만난 이 은혜 잊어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것 다 잃어버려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이 주님을 잊어버리고 주님으로부터 받은 이 은혜를 놓쳐버리면 우리는 이 모든 것 잃어버린 것의 회복을 할 수 있는 기회조차도 갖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주님을 만남은 은혜입니다. 이 은혜 귀하게 여기고 확 붙잡고, 그리고 다시금 우리의 삶의 자리를 추스리면서 이 은혜의 만남을 허락하셨던 주님과 더 깊은 사귐의 시간들이 오늘 수요일 날 이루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술람미 여인이 그의 사랑하는 이 솔로몬을 찾기 위하여서 이곳 저곳 그 늦은 시간에 어느 곳 가리지 아니하고 찾아다닌 것을 보았습니다마는, 그러나 그가 모든 수고가 허위로 돌아갔을 때, 그리고 마지막 기대했던 순찰꾼들까지도 지나간 이후에야 비로소 만나게 되어지는 엄청난 기쁨을 누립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 우리가 주님을 만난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알게 됩니다. 주님 원합니다. 이 은혜를 놓아버리는 자 되지 않게 주옵소서.
그 은혜를 꼭 붙들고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잊어버리고 잃어버린다 해도 이 주님을 만난 기쁨만큼은 잊어버리거나 잃어버리지 않아 또 다른 모든 것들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